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인보우 드로퍼라는 맵을 할 건데요.
안녕.
혼자 할지도 모르고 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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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일단 저 혼자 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느느느 아 그래. 저번에 레인보우 파쿠르가 있었는데 이번 레인보우 드로퍼를 up했죠. 느느느느느느 느느느느느느느 느느느느느느느느느느 에이. 이거 잠깐. 아, 나 이겼다. 메파캄 메파캄 메파캄. Nice nice
원래 다 카라이고 정말 이름.
nice. 오렌지죠, 오렌지. 이게 바로 킬 클라스 킬라스 킬라스 킬라스. 이것이 진정한 킬라스다. 오렌지 오렌지죠.
렌지 렌지 오렌지 가스레인지. 아, 헐, 총.
렌지 렌지 오렌지 렌지 렌지 오렌지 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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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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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짜. 아, 아,
쓱, 쓱, 쓱. 아, 미스. <gasps> 와, 미스 세 번 연속 뭐니.
근데 말하는 걸 어떻게.
<laughs> 헤드. 아, 헤드 맞출 때 정말 웃겨.
하하하. 죄송합니다. 버그앱으로 좀 들어왔습니다. 이게 밤, 이게 여기다 스폰 포인트 설정을 좀 해야 하니까.
성공! 이럴 때만 성공하지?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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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일단 여기에다가 spawn point 설정을 어, 어디 물이, 물이 있지? 아, 저기 거미줄을 딱 걸치는 거구나. 쉽지? 아, 아, 아,
형한테는 쉽지 않은 표현이 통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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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떨어진 다음에 저기로 떨어지는 거구나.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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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가면 안 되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Nice. 흠, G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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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n이고요. 오늘은 미니도 할, 메로나도 그리고 몽킹님도 오늘은 안 합니다. 아, 일단은 spawn point 설정해주고요. 일단 map 구경이나 해볼까? 핫! 짜! 아, 그, 아, 물은 없는데? 그럼 여기로 가볼까? 아. 짜! 이렇게 가는 건가? 아! 아이, 뭐야. 이렇게 가야 하네, 뭐. 물이란 보이지도 않고. 이렇게 가는 게 맞아. 이렇게 가는 게 맞아. 이렇게. 거의 맞을까?
<laughs> 깨.
딱! 헉! 나이스. 응. 이렇게 떨어지는 게 맞나 봐.
뒤에.
Blue. Blue.
으흐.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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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고요. Spawn point 설정은 필수죠. 에이. 아! 아, 뭐야? 아까 뭐지? 아, 잘못 본 걸 거야. 야, 잠깐! 잠깐. 아, 저기 물 있네. 잠깐만! 아, 나이스. 이 정도의 껌이지. Purple. Purple이니까 보라색이죠. 마지막 단계고요. Purple.
아니, 옷이 다 왜 저래? 되게 웃겨.
다 잠옷이야. 다 가만히.
Purple.
얘 너무 그만.
여기다 스폰 포인트 설정을 해주죠. 뒤로 뒤로 됐어.
점심 먹까? 점심 먹까?
이렇게. 아. 아. 아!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 어렵군. 여기로. 아. 안심락. 아, 여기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다. 나이스. 제작자의 방. 마지막 한 군데가 남은 모양이군요. 제작자의 방인 것 같아요.
다 그래다.
제작자의 방. 제작자의 방. 아, 제작자의 방. 가서 가죠.
이런 다크라이 타이다.
어, 끝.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없었으면 죄송합니다. 제작은 꽃유인이라고 하는 사람이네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그냥 간단한 심심풀이 맵을 깔아서 좀 플레이해본 것 뿐이고요. 레인보우 드로퍼 재밌었네요. 심심풀이용으로는 딱이에요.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네요. 그럼 여기서 뿅!